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 바로 노화를 막는 7가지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원히 젊음을 유지하는 것은 인류의 오랜 꿈이었죠. 현대 과학은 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노화를 늦추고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최근 노화 방지 최신 연구 웹 검색 결과를 참고하여 더욱 풍성하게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줄기세포를 활용한 회춘 기술입니다. 상상해 보셨나요? 줄기세포를 이용해 노화된 신체를 젊게 되돌리는 것 말이죠. 실제로 중국 과학자들은 노화 저항성을 가진 새로운 줄기세포, 즉 SRC를 개발하여 노화된 원숭이의 신체 기능을 젊은 시절로 되돌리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 연구팀은 인간의 수명과 깊이 관련되어 있는 유전자 FOXO3의 활성을 인위적으로 높여 이 특별한 SRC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SRC를 투여받은 원숭이들은 놀랍게도 기억력 테스트에서 훨씬 뛰어난 인지 능력을 보였습니다. 뇌 MRI 분석 결과에서는 노화로 인해 위축되었던 뇌가 회복되는 현상까지 관찰되었는데요. 특히 작업 기억을 담당하는 전두전피질을 포함한 무려 7개 영역의 연결성이 젊은 개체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복원되었다는 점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뇌뿐만 아니라 뼈, 혈관, 심장 등 신체의 여러 부분에서도 회춘 효과가 나타났다고 하니 줄기세포 연구는 노화 방지에 있어 매우 중요한 돌파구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연구는 단순히 생명 연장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퇴행성 질환의 근본적인 치료 가능성을 제시하며 인류의 건강한 노년기를 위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물론 아직 동물 실험 단계이긴 하지만 앞으로 인간에게 적용될 가능성을 기대하게 하는 놀라운 발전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노화세포 제거 기술입니다. 우리 몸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노화세포라는 것이 쌓이게 되는데 이 세포들은 각종 염증을 유발하고 다양한 노인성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쉽게 말해 늙고 병든 세포들이 우리 몸에 계속 머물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이러한 노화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않지만 죽지도 않으며 주변 세포에 해로운 물질을 분비하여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조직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그런데 최근 UNIST 연구팀은 노인성 질환 치료를 위해 이러한 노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표적하여 제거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기술은 이황화 결합을 할 수 있는 특정 유기 분자를 활용해서 노화세포만을 정확하게 골라내어 제거하는 원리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청소부처럼 낡고 해로운 세포들을 깨끗이 치워주는 역할을 하는 톡톡히 해내는 셈이죠. 노화세포가 제거되면 만성염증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 유발되던 다양한 노인성 질환의 발생을 예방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 심혈관 질환, 알츠하이머병 등 노화 관련 질환의 진행을 늦추거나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역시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미래에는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핵심 기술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우리에게 친숙한 홍삼의 노화 방지 효과입니다. KGC 인삼공사는 한국식품영양과학회 학술대회에서 홍삼의 저속 노화 효과와 그 작용 기전에 대한 최신 연구 결과를 발표하며 다시 한번 홍삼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홍삼 추출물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의 활성을 높이고 에너지 대사 효율을 개선하여 노화로 인해 저하될 수 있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면역력 증진을 넘어 전반적인 신체 활력 유지에 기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면역 체계의 기능이 약화되는 면역 노화 현상은 감염에 대한 취약성 증가, 암 발생률 증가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홍삼이 이러한 면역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더욱 흥미로운 점은 홍삼 섭취가 초파리의 평균 수명을 유의미하게 증가시켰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 효과는 노화 조절 유전자 DSIR2의 활성화를 촉진하고 노화와 관련된 인슐린 IGF-1 신호를 억제하는 복합적인 메커니즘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DSIR2 유전자는 장수 유전자로 알려져 있으며 인슐린 IGF-1 신호는 세포 성장과 대사에 관여하여 과도한 활성화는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홍삼이 이러한 복잡한 생체 신호 경로를 조절하여 노화를 억제한다는 사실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연구에서 홍삼과 그 핵심 성분인 진세노사이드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만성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꾸준한 홍삼 섭취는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네 번째는 항노화 항체 치료제 개발입니다. 줄기세포나 노화세포 제거 기술처럼 구체적인 성과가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현재 많은 연구소에서 노화를 늦추거나 역전시키는 항체 치료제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항체 치료제는 특정 단백질에만 선택적으로 결합하여 그 기능을 조절하는 생체 의약품으로 기존 약물보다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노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진 특정 단백질이나 신호 경로를 표적으로 하는 항체들은 우리 몸이 스스로 노화를 조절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손상된 단백질 응집을 막거나 세포 간 잘못된 신호 전달을 교정하는 방식으로 노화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항체 치료제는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신경질환뿐만 아니라 다양한 노화 관련 질환의 치료에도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RNA 품질 관리 단백질인 펠로타입니다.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펠로타라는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RNA의 품질을 관리하며 노화를 늦추고 장수를 유도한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 발표되었습니다. RNA는 유전 정보의 전달과 단백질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RNA의 품질이 저하되면 세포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노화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펠로타 단백질은 손상되거나 비정상적인 RNA를 인지하고 제거하거나 복구함으로써 세포 내 RNA 항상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마치 공장에서 불량품을 걸러내어 제품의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펠로타 단백질이 RNA의 손상을 복구하거나 불량 RNA를 제거함으로써 세포가 젊음을 유지하도록 돕는다는 것이죠. 이 연구는 세포 수준에서의 노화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이를 조절하여 노화를 늦추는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펠로타 단백질의 작용 메커니즘을 더 깊이 연구함으로써 RNA 품질 관리를 통한 새로운 항노화 전략을 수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섯 번째는 비타민 D의 중요성입니다. 비타민 D는 햇볕 비타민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뼈 건강에 필수적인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칼슘 흡수를 돕고 뼈 밀도를 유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비타민 D 보충이 노년층의 근육 및 신체 기능 향상, 골절 감소뿐만 아니라 면역 기능 향상에도 크게 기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특히 면역력은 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약해져 각종 감염병과 만성 질환에 취약해지는데 비타민 D가 면역세포의 기능을 조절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여 이러한 면역 기능 저하를 막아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또한 비타민 D 결핍은 우울증, 인지 기능 저하 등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비타민 D 섭취는 건강하게 노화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생활 습관상 실내 활동이 많아 햇볕 노출이 부족하기 쉬우므로 필요하다면 영양제를 통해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비타민 D 보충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다소 흥미롭고 의외의 연구 결과인데요. 바로 악몽을 자주 꾸는 것과 노화의 연관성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는 악몽을 자주 꾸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더 빨리 늙고 심지어 수명까지 짧아질 수 있다는 다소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물론 이 연구는 아직 초기 단계이며 악몽이 직접적인 노화의 원인이라기보다는 수면의 질 저하, 만성 스트레스, 심리적 불안과 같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는 정신적 건강, 특히 수면의 질이 노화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시사합니다. 수면은 우리 몸의 회복과 재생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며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고 세포 손상이 복구됩니다. 악몽은 이러한 회복 과정을 방해하고 교감신경계를 지속적으로 활성화시켜 만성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텔로미어 단축을 가속화하고 염증 반응을 증가시켜 노화를 촉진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신체적 노화뿐만 아니라 정신적 노화까지도 늦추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편안하고 깊은 잠은 단순히 피로를 해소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 자제 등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노화를 막는 7가지 방법에 대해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줄기세포 기술, 노화세포 제거, 홍삼의 효능, 항체 치료제, 펠로타 단백질, 비타민 D, 그리고 질 좋은 수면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우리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더 오래 누릴 수 있도록 돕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언급된 노화 방지 의학 기술들은 아직 연구 초기 단계에 있거나 안전성, 효과, 임상 적용 기준 등에 대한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부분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줄기세포 치료는 윤리적 문제와 함께 장기적인 안전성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며 노화세포 제거 기술 또한 정상세포에 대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연구가 지속되어야 합니다. 홍삼과 비타민 D는 이미 널리 사용되지만 개인별 적정 섭취량과 효과에 대한 추가 연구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연구들이 끊임없이 진행되면서 인류는 노화의 비밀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기본적인 건강 수칙들이야말로 노화를 늦추는 가장 확실하고 기본적인 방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에 과학의 발전이 더해진다면 미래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이지만 현대 과학의 발달과 우리의 노력을 통해 그 속도를 늦추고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계획하고 실천하는 데 귀중한 지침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과 노화 방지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